여기 봐라, 여기 봐라, 여기 랄랄랄랄랄랄. 우와, 이거 봐봐. 식빵아, 저기 오징어 순대다. 관심도 없네, 이거.
잘 먹는다.
아유, 식빵이.
얘 따뜻할 때 먹어야 된대. 야, 이게 거리가 괜찮네 생각보다.
어, 빽빽거리냐? 그니까. 와.
이게 오징어 순대는 해초 올리고 아바이 순대는 명태나 깻잎 싸서 먹는 거. 아,
와, 맛있겠다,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야.
빵이 먹고 싶어요?
아, 순댓국도 나왔다. 우와, 뜨끈뜨끈하다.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여기 랄랄랄랄랄랄.
여기 있다.
아가 머리 아이씨 뭘 또 먹지?
여보, 이거 찍고 있는데 욕했네?
아, 그래?
<laughs> 식빵아, 달려보자. 아까 달려보자. 들어가자. <laughs> 식빵이, 식빵이 진짜 웃기다. 짠. 음료수 나왔다. 손님 먹을 수 없어요. <laughs> 저거 봐, 저기서, 있- <laughs> 저기서 보고 있다. 아, 귀여워. 식빵이 거기서 간식 줄게. 거기서 먹어. <laughs> 고글 썼어. 식빵이, 응, 식빵이, 응.
닌자, 닌자 거북이.
먹어. 안 먹어? 여기.
그거 언니가 먹을게. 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laughs> 거기서 먹겠다. 어, 안에서 먹겠다. 일로 와. 아이고 이뻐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어, 먼저 올라간대. 영차, 영차, 영차. 식빵 올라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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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서. 가. 와, 요런 데도 좋다. 계단 올라갈 거야? 식빵이? 좋다. 와, 여기 여름에 앉으면 진짜 좋겠다. 봐봐. 와, 식빵이. 이거 봐봐. 구경한대. 식빵이. 식빵 올라가, 올라가자. 두부탑 올라가자. 어, 올라가네. 어, 올라가네. 조심조심 올라가. 그래. 식빵! 야, 새 본다. 식빵이 새 보느라고 정신. 어우, 늠름해. 여기 늠름한 식빵 여기 봐주세요. 재밌어, 바깥 세상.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여기 한번 타볼까? 여기 앉아봐.
식빵이.
앉아봐. 슈, 재밌어?
<laughs> 여보.
<laughs> 식빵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야.
아이고, 안 되겠다. 아이고, 식빵아. 재밌어?
아이고, 식빵. 귀여워, 식빵. 아, 귀여워.
떨어질 것 같다.
와, 야, 좋다. 넓고. 와, 저기도 있고. 와, 온다. 식빵. 에휴, 일로 오세요. 아이고, 일로 오세요. 아이고, 이뻐, 이뻐.
올라가.
기마 자세 한다. 식빵 벌 받는 거야?
아.